아브하드부터 가자. 나 가야 돼.
아이, 아이.
알로 알로.
아, 디코 하고 하는 거였습니까?
어? 안 할 거였으면?
아니, 난 그 평소처럼 하는 줄.
이거 안 하면은 못 들어올 텐데?
아, 그래요?
뚫어볼래요? 비아, 아야, 뭐야. 아브하드부터 갈 생각인데?
오케이, 오케이.
하드 14.
네, 잠깐만, 접속만, 접속만.
어, 오케이. 아이, 초대 먼저 받고, 그 다음에 선착순으로 받을게. 이거 봐.
<laughs>
이거 뚫을 수 있어?
와, 왜 이리 많아?
<laughs> 이거 못 뚫는다니까?
아니,
심지어 익숙한 이름들이야. 다 뚫는 사람만 뚫는 거라고.
와,
<laughs>
야, 스펙에서 졌다. 와, 빠르다.
말도 안 되죠. 보석 하나가 딱 팔아먹었다는데?
어? 어, 나 보석 어디 갔지?
이거 뭐야, 구멍 뚫린 거 누구 거야, 이거? 아이, 몰라.
아니, 잠깐만, 저 보석이 없어졌음.
무슨 보석이 없어졌는데?
어디 갔지?
저거 하나 빠진 거 뭔데? 어스이터 쿨감인가? 아니면 멸화인가? 실수로 그 합성시켜가지고 저기 슬레이어나 저 그쪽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헐. 어, 진짜 그런가?
보석 없어도 돼.
좀 너무 찝찝한데요? 잠깐만.
괜찮아, 괜찮아.
내 거 어디 갔어, 이거?
아니, 그 정도는 템레벨 커버함.
뭐가 빠진 건지도 모르겠어.
14임 14. 하드 14.
에이, 저 기절 가능.
오케이. 저기요? 나 왜 이래? <laughs> 나 독방 쓰는데?
뭐야, 이거 무력인가?
<laughs> 저기 들어오신 분?
왜, 어, 뭐야? 뭐 때려 혼자 왔어요?
나 왜 독방 써? 어? 아, 내가 튕겼구나!
어? 맞네!
<laughs> 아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<laughs> 이거지? 와, 방장 튕긴 거 처음이네.
와, 그래도 양심적이라서 게임을 꺼버리진 않는구나. 다행이다. 이사 오고 나서 가구 없는 방 보는 느낌이었다고요.
재밌네. <laughs>
<laughs>
내가 화면 보고 놀랬네, 진짜.
그래, 이래야지. 아유, 버그인 줄 알았다, 그냥. 아, 버그가 맞았나?
나 빠르다.
빠르다, 빠르다. 내가 제일 늦었다. 공대장 나 아니구나! <laughs> 버서커님, 쏴주세요.
버서커님이네.
준비하시고, 쏘세요. 아주 좋습니다.
아, 뭐야.
우와, 뒤질 뻔했네.
파괴.
아, 나구나! 언제 돌아왔대? <laughs>
네. 원래는 없었네요, 빛나는.
없었음. 나 개인적으로 하부 5, 6까지는 신멸용 필요 없다는 주의. 아부까지는 보석 높여줄 필요 없어요. 높여주면 딜컷 해야 돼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카양겔이나 이제 일리아칸을 위주로 돌아야 된다. 그때 이제 보석을 맞춰도 늦지 않는다. 지금은 보석 살 돈으로 템 레벨 올리는 게 맞다. 같네요. 예. 거봉은 좀 선 넘고 그 딱 7멸홍에서 그냥 이제 일리아칸 들어가기 전에 주력기 9멸, 하칸 들어가면은 주력기 10멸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되지.
근데
회심 35렙 광기버서커가 간다. 아직 안 들어갔다고? 뭐야 씨발 무력화가 안 됐구나 얘.
예?
<laughs>
뭐야? 아니 아까 그거 줄 땡겼지 않나?
아니 뭐지?
아 어쩐지 기믹이 안 나오더라.
아니 뭐 그니까 이거 왜 그니까 아 억지 리액션 지리고 있었는데 아 민망하네.
이쯤 되면 끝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했는데.
<laughs> 이거 맞으면 안 들어가도 돼.
어? 와 이건 또 아니 공대장이 밖에 있는 건 처음 보네.
이거 하면은 안 들어가도 돼.
이거 어떻게 돼? 오, 오, 오 뭐야?
이렇게 돼요.
춤추는데?
맞아요. 오 만화 떨린다. <laughs> 빠르다. 아우 회심 35렙 너무 센걸?
와우.
이야
버스 달달하다.
개빠르다 그냥. 아 뺏겼다 씨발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
이거 왜 저 가격이에요?
<laughs> 이러면은 501골로 손해봐야 되거든요.
아 그러네.
1골드. <laughs> 아 내가 치려고 그랬는데 개빠르네 그냥.
아 정가네 정가. 와.
아
아니 정가보다 1원 손해네.
야 기분 개잡죠. <laughs> 졌다 졌어.
진짜 사람들 똑똑하다. 와.
난 패배자야. 난 실패작이래. 팔로가 없어 보이는데 팔로. 나 별딜의 신이지. 가능. 이보크 리저크릭션이면 부술걸? 안되면 뭐 씨 뒤지자 그냥 같이 나랑. <laughs>
아니 느아님 방송에 고수들이 너무 많은데?
네. 그쵸. 이제 아직까지 로아 안 접고 남아있는 사람들이다? 프로페셔널밖에 없거든요.
진짜 빡수들밖에.
내 방송은 뉴비가 보기엔 좀 불쾌한 장면이 많아가지고.
<laughs> 무인 방송이구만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써야 한다. 와! 별일 죽음. 초비상.
뭐야?
빨로 죽음. <laughs>
이 누가 하지?
좋댔다.
제가 잠깐만.
파이팅 파이팅.
어떡하지?
이난나 이난나. 기상 기상 이난나. 오 별일 따로따로 하는데? 아 진짜 반감 빼야 되나?
옛날에 중수로 별딜 해보긴 했었는데.
<laughs> 됐나? 된거 같... 아니다. 마름모 별이 없다. 오. 야.
나이스.
진짜 너무 잘해 이 파티.
그렇죠. 제가 저 누비라는 이모티콘을
방장 없어도 될 듯.
괜히 넣은 게 아니야.
웬만한 거의 고정 파티보다 잘하는데?
맞아요. 제가 독하게 키웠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저를 조리돌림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는 파티라서.
아, 방장 때문에 나 맞아야 되네.
시정물 안 들고 왔나요?
버텨.
버텨! 데카이.
방시국 없나요? 오우, 야, 가격인데?
어우, 이게 안 죽네 그냥.
진짜, 진짜 고수들이다 다.
파이팅 파이팅. 아유, 기상 두 개 밟았다. 크, 기상이 짱이네. 야, 야.
나이스. 여기 시청자 방장이 죽으면 잘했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.
저도 무능한처럼 살고 싶다.
이제 이 빙글빙글 도는데
아, 반피였네. 뭐야?
85,000이라냐. <laughs> 뭐, 씨발.
저거 딱댐 아니고?
무슨 85,000이라. 허허. 죄송합니다. 좀 더 겸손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정도 맞을 수 있긴 한데.
저거 맞고 안 죽었어도 밀려나서 그 뒤에 있는 톱니바퀴 죽었던 듯? 아, 진짜 빼야 되나? 근데 나 돌 다시 깎을 자신 없던데? 없는데?
중갑 착용 가죠.
중갑착용 가자고요?
<laughs>
저를 어디까지 게이로 만들 셈이에요. 상식님 돌 좀 다 깎아요? 라고 하기에는 스카우터 97도 노노잖아.
그거 진짜 저 뉴비 때 아무것도 모를 때까.
다 그런 거죠. 초심자의 행운이랄까.
진짜 초심자.
근데 그때 깎으면은 유일하게 33331 했는데 고대 학생 나오고 이제 나락 간 거라서 개 아까운 거지.
맞아.
원래?
이걸 왜 디부기가 들어가?
이게 디트가 먹는 게 맞아?
아무도 안 먹네 이거 옆에 있는데.
아니, 나 먹으려 그랬는데 디트가 먼저 주워 먹던데.
아니 아무도 이거 세 명이서 아무도 안 먹을라 했어.
나 몰라.
어우 맛있다.
무빙 먼저.
아 나이스.
피하면서 딜하는 건 아주 오만한 생각이야. 아, 진짜 에바야.
미안합니다. 반대로 다녀서. 오 다행이다 이거.
나 죽어.
아니 나 반대로 돌았어.
<laughs> 난 죽어. 난 죽어, 진짜 이거.
내가 당신 살렸어.
딴 게 할 땐 상관없는데 진짜 이것만 살려줘. <laughs> 나 이거 하면 죽어.
두두두두두두.
아, 쉽다, 쉽다, 쉽다. 듀오 누구냐고요? <laughs> 네, 승상식님입니다. 예. <laughs> 쿠키런, 쿠키런.
씨 뒤쪽은 아무도 없고.
젤리 다 먹어야 돼. 개 많이 먹음, 그냥. 나 세계 1등인데?
네, 저 배 터질 듯.
나 자석 배식량. 개잘 먹음.
<laughs> 와 여기 진짜 고수들이다.
오케이. 오우. 다들 인내심이 아주 훌륭해.
여기 진짜 고수들밖에 없어.
아하하. 웬일이야? 오늘 수질 왜 이렇게 좋아? 원래 존내 못하는데, 진짜.
<laughs> 오늘 손님 와가지고.
<laughs> 오늘 수질 왜 이렇게 좋아?
<laughs>
그냥 물 개 좋은데, 그냥? <laughs> <laughs> 지금 손님 왔다고 호감작 하는겨? <laughs> 평소에 좀 하지, 씨.
와, 진짜 잘한다 사람들.
아.
이렇게 깔끔한 팟 처음 와봄.
평소에 어떤 삶을.
<laughs> 야생의 공탈러기 때문에.
<laughs> 456, 456, 456 쳐야 돼. 아, 존내 빨라, 진짜. 뭐.
와,
아니.
속도 미쳤고.
존내 빨라. 매크로 아니야?
뜸과 동시에 사버렸는데?
아니, 매크로 아니냐고. 나보다 빨라, 어떡해. 아, 이런 걸 알려주지 말았어야 됐어. 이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, 그냥.